주소를 받고 이제 검색대 지금 들어가려고 그래요. 프랑크푸르트 터미널 투입니다. 기존 장소가 아니고 새로운 장소. 우리는 디 포에 있습니다. 디 포에 십구 시 사십 분 디 포.
Easy, easy, easy. No, no, no. That's my job. Your job, big boss. My job, working.
Our job drinker.
Democracy here.
허대, 이 정도로 이렇게 이제 그 어떤 시스템이 와해가 돼가지고 이제 좋은 인재들은 다 딴 데.
미국에도 업체가 있을 텐데 한국도
프랑크푸르트의 그 최종 검색대 통과하기 전에 이렇게 흡연 구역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통과하게 되면은 흡연 구역이 없어요. 그래서, 어, 검색하기 전에 흡연 구역에서 흡연하실 분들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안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프랑크푸르트 공항은 어, 입국 심사를 마치고 들어오고 난 다음에 다시 게이트로 가기 전에 한, 이제 그때서야 짐 검사를 한번 합니다. 이 짐 검사를 하는데 또 여기서 한 뭐 이십 분 정도, 어, 또 때로는 사람이 많으면 삼십 분 정도가 걸린다고 그래서 여기서 일찍 통과를 하라 그럽니다. 그래야지 게이트에 이제 도달을 할 수 있습니다. 체크하는 시간이 아마 삼십 분은 좋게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duty free shop이나 이런 데서 너무 많은 시간을 걸리면 안 되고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더 걸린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어, 검색대까지 통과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검색대 통과하면 아무것도 없어요.
Xin quý khách chú ý, chúng tôi xin yêu cầu hành khách có vé.
저희 검색대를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정도 만에 겨우 통과를 하고 이제 최종 게이트로 왔습니다.
Can't, can't kick the sugar habit. Literally, I just want to keep eating. <laughs> That hasn't changed. Um, it probably goes to show I.
디 포 Korean Air.
대한항공 탑승을 시작하겠습니다. 탑승 순서에 해당되지 않는 승객께서는 자리에 앉아 편안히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We will now begin boarding for Korean Air. For all others, please make yourself comfortable and we will let you know when we are ready for you to board.
Have a pleasant flight.
네, 건너편 오른쪽입니다.
비행기에 탔습니다. 돌아갈 일만 남았네요. 안에서 또 맥주 한잔 하면서 푹, 어, 잘라고 합니다.
어, 흔들리네요. 계속. 짐을 찾고 있습니다. 무사히 안전하게 잘 도착을 했고 마지막 걸 찾으면 어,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다행히 아직까지는 건강하고 어, 쌩쌩합니다. 자, 이렇게 하여서 어, 한 십여일간의 독일 인터팩 전시회를 모두 잘 마치고 이제 이제 귀가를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에 어, 전시회 영상은 어, 이렇게 저렇게 또 편집을 하겠습니다만은 오늘까지 또 무사히 잘 마치고 돌아와서 다행입니다. 이어서는 유월 달에 아시아 최대의 포장기계 전시회 어, 프로팩 아시아가 유월 중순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한 달 뒤에 또 전시회를 나가야 되고 그걸 또 준비를 해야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